카카오 모빌리티한테 저희 택시 이용자들의 모기가 안녕하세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최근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서비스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용자 중심 경영 선포식을 개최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선포식에서 주요 내용은 어, 이용자 권익보호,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을 위한 사회적 책임 강화, 서비스 이용 정보의 명확성과 투명성 제고, 적극적인 이용자 의견 수렴, 분쟁에 대한 공정하고 신속한 처리 등을 목표로 한 세부 액션 플랜을 마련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그중 택시 기사들을 위한 방안이 있는데요. 어, 콜센터를 최신 운영 시스템으로 도입하고, 그리고 중형, 대형, 고급 택시와 같이 각 서비스별로 기사에게 특화된 맞춤 상담센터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다음번에 소개를 해드릴 내용이었지만은 그 카톡 안에 그 카카오 기사용 챗봇이라는 게 있어요. 이 챗봇 서비스가 아직 좀 미비하긴 한데 앞으로 이거를 더욱더 기능 강화를 하겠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용자 중심 경영 개선하겠다는 선포에 맞춰서 오늘은 저희 택시 기사들이 카카오 모빌리티한테 이것만은 좀 수정해달라, 이것만은 좀 개선해달라는 내용을 전달하는 영상으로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영상에 앞서 제가 그 전기차 택시에만 해당하는 내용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하이패스 요금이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앱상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톨비가 이천 원이 나온 경우에 전기차 택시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아서 천 원만 내거든요. 근데 손님은 결제할 때 이천 원을 결제하게 돼 있습니다. 전기차 택시 자동 결제인 경우에 실제 톨게이트 비용이 반영될 수 있도록 이 부분은 앱상에서 빨리 수정이 필요할 듯 합니다. 전기차 택시 기사님들이 이 내용은 좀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네. 지난 일주일간 카카오 택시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카카오 이것만은 꼭 개선하자라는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오늘 그 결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위부터 말씀드리자면 오 위는 불량 손님들 앱 사용 금지 강화입니다. 손님들 중에 콜을 호출해놓고 취소가 잦은 경우 또는 택시를 탑승하고 나서 욕설이나 행패를 부리는 경우에 이를 증빙해서 이 손님을 제재할 방법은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이 손님 만나기 싫어요를 했을 경우에 이 손님이 앞으로 카카오 앱을 사용하는데 제한이 강화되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사 위는 기사 평점 시스템 개선입니다. 평점을 신경을 아예 안 쓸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정말 평점이 신경이 안 쓰이지가 않습니다. 저도 지금 사 점 칠인데요. 최근에 오 점 영이었다가 하나의 평점으로 인해서 사 점 육으로 떨어졌고 다시 영 점 일이 오른 사 점 칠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십 일 기간 동안 받은 평점의 평균으로 이 평점 점수를 보여지는 거는 좀 안 맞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이, 이왕이면 평점이 좀 더 신뢰성이 있을 수 있도록 뭐 기간을 오십 일이나 육십 일 정도 기간을 좀 더 늘려서 진행하는 것이 더 맞는 평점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위는 탄력 요금제의 조속한 실행입니다. 이거는 사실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게 빨리 실행되려면 유관 관계 부서들의 좀 더 빠른 결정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유관기관에서는 탄력 요금제를 빨리 조속하게 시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위는 출발지 대기 시간을 단축시켜 달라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몇 분을 딱 단축해 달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오 분을 출발지에 도착하고 나서 오 분까지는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오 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네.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불법 주정차 단속 같은 경우에 오 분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했다가는 운행요금보다 더 비싼 단속요금을 벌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요금과 벌금이 얼마인지를 떠나서 이거는 다 기사가 다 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가혹하다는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지 도착 후 오 분 대기 시간은 하루빨리 이 분? 네, 최소 삼 분으로 단축이 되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 카카오 기사용 앱 및 카카오 내비의 정교화입니다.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손님 위치가 부정확하다, 주행 방향을 고려하지 않는 호출 및 길 안내, 운행 불가한 골목길 승하차 문제 있다, 출발지와 도착지 같은 잘못된 콜은 아예 나오지 말아야 된다, 십 분 이상의 거리를 가서 손님을 태웠는데 단거리, 그러니까 운행요금이 작은 손님인 경우가 있다. 이거는 좀 억울하죠. <laughs> 네. 내가 간 거리보다 손님의 운행거리가 짧은 경우 좀 억울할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암튼 카카오 기사용 앱과 카카오 내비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직원들이 매일 회의하고 그리고 어떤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용자 중심 경영을 하겠다는 선포가 있었던 만큼 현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는 내용, 그리고 합리적인 내용, 어, 상식적인 내용의 경우에는 이용자들의 의견을 빨리 수렴해서 개선해 줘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